경기도 화성 동탄 이신도시에서 동탄레이크파크 자연앤 이편한 세상을 분양합니다. 디엘이엔씨는 현재 분양 홈페이지를 통해 구월 분양 일정을 공개했습니다. 경기도시공사가 시행하고 디엘이엔씨가 시공하는 현장으로 전용 면적 칠십사에서 팔십사 제곱미터 구백삼 세대를 공공분양으로 공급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이솔초등학교와 서현 중고등학교 등이 있으며 동탄호수공원까지 도보 십 분 거리입니다. 청약 신청은 만 십구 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대규모 택지에 해당하기 때문에 수도권 전체의 오십 퍼센트 물량 배정합니다. 경기도뿐만 아니라 서울과 인천 거주자도 당첨될 수 있습니다. 청약 신청 방법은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등 특공과 일반 공급이 있으며 오늘 영상은 백 퍼센트 추첨으로 당첨자를 선정하는 생애 최초 특별 공급입니다. 생애 최초는 평생 한 번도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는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 자녀가 있어야 합니다. 청약통장은 십이 회 이상 납입 등 일 순위 조건과 선납금 육백만 원 이상 있어야 합니다. 청약통장 금액이 적으면 공고일 전까지 부족한 금액 납부해야 합니다. 소득세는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로 최근 일 년을 포함해 과거 오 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했어야 합니다. 소득과 자산 기준은 사 인 가구 기준 한 달에 칠백육십이만 원에서 구백구십만 원 수준이며 건물과 토지 등 이억 천오백오십만 원 이하에 자동차 삼천육백팔십삼만 원 이하입니다. 자산 기준은 전세금 등을 제외한 순수 부동산에 대해서만 판정하며 자동차는 여러 대 소유했어도 가장 비싼 차 한 대를 기준으로 합니다. 생애 최초 당첨자 선정은 추첨제 백 퍼센트로 진행합니다. 생애 최초 주택 구입이란 공고일 기준 과거에 한 번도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어야 합니다. 분양권이나 상속, 증여 등 모든 사유를 불문하며 배우자가 혼인 전에 주택을 소유했다가 처분한 경우도 생애 최초 신청은 불가능합니다. 다만 생애 최초에서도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오십삼 조에 정의된 예외 조항이 있습니다. 같이 거주하는 만 육십 세 이상 부모님이 주택을 소유한 경우 자녀들이 청약할 때는 무주택으로 인정받을 수 있으며 이십 제곱미터 이하 주택을 한 채만 소유한 경우 등은 생애 최초 신청이 가능합니다. 공공분양 생초는 청약 일 순위에 선납금 육백만 원 이상이 필요하며 배우자 등이 재당첨 제한 기간 중이라면 사전 청약 신청은 불가능합니다. 선납금 육백만 원은 한 달에 십만 원까지 인정받는 납입 인정 금액으로만 구성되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청약통장에 현재 이백만 원이 있다면 공고일 전까지 사백만 원 한 번에 납부하면 신청 가능합니다. 한꺼번에 납부한 선납금 사백만 원 등은 사전 청약에 당첨되지 않더라도 환불은 불가능합니다. 한 달에 십만 원씩 내는 청약통장 선납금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혼인한 배우자가 주민등록상으로 분리되어 있는 경우에는 가족관계 증명서로 혼인사실을 증명해야 합니다. 분리된 배우자 등본에 함께 있는 가족들은 부모님과 자녀 모두 무주택이어야 합니다.
배우자와 이혼한 경우라면 미혼 자녀는 반드시 청약 신청자와 같은 등본에 있어야 하며 자녀가 혼인신고가 가능한 만 십팔 세 이상이면 혼인관계 증명서로 미혼 사실을 증명해야 합니다. 소득세 납부 실적은 공고일 현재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가 가능하며 근로자와 자영업자가 아니더라도 공고일 일 년 내로 소득세를 납부했으면 생애 최초 신청할 수 있습니다. 과거 오 개년도에 대한 소득세 납부 실적은 연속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과거 소득세 납부 이력은 납세사실증명서의 납부일자를 기준으로 합니다. 예를 들어 공고일이 이천이십삼 년 칠월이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후 소득세 납부 실적이 필요합니다. 신청자가 근로자인 경우 회사에 재직한 기간이 반드시 육십 개월 이상일 필요는 없습니다. 일 년에 십이 개월을 모두 근무하지 않았더라도 소득세 일 년 납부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이상씩 오 년에 걸쳐 소득세를 낸 적이 있다면 충분하며 근로자인 경우 당해년도 근로소득 원천 징수분까지 인정합니다. 소득세 납부 실적은 청약 신청자 본인만 해당합니다. 배우자나 세대원이 소득세 조건을 충족했어도 생애 최초는 불가능합니다. 과거에 근로자였다가 현재는 자영업자라면 근로자 기간은 근로소득 원천 징수나 소득금액 증명서, 자영업자 기간은 종합소득세 신고로 납부 사실을 증명합니다. 소득세 납부 실적은 실제로 납부한 세액이 영 원이어도 가능합니다. 소득공제나 세액감면 등으로 실제로 납부한 금액이 없더라도 소득이 발생했고 원천징수나 소득금액증명원 발급이 가능하면 됩니다. 소득기준 산정은 해당 세대 구성원 전체를 대상으로 하며 부모님의 경우 일 년 이상 같은 등본에 있었어야 가구원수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생애 최초 당첨자 선정은 소득금액에 따라 우선 공급과 자녀 공급으로 구분합니다. 우선 공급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소득 백 퍼센트 금액은 사 인 기준 약 칠백육십이만 원이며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소득 백삼십 퍼센트 세대까지 당첨될 수 있습니다. 오 개년도 소득세 납부를 산정하는 기준은 근로자는 올해까지 합산하는 게 가능하지만 자영업자는 종합소득세 신고 일정 등에 따라 전년도까지만 인정합니다. 혼인 중이거나 미혼 자녀가 있으면 생애 최초 신청할 수 있지만 현재 이혼한 자녀가 같은 등본에 있으면 미혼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생애 최초 신청 불가능합니다. 법인 사업자로 종합소득세를 납부한 적이 없으면 생애 최초 해당하지 않습니다. 법인세만 납부한 경우는 소득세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같은 등본에 있더라도 형제나 자매는 부양가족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소득기준 합산에서도 형제 자매 소득 등은 제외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